어, 지금 금리 인하가 호재일 때와 아닐 때의 핵심은 이 년물 금리랑 십 년물 금리랑 금 가격들의 움직임들을 바라보면 그래도 시장의 생각을 읽어낼 수가 있기도 합니다. 악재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있다면 지금 이런 우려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가 어, 여러 차례 계속되면 될수록 증시는 더 좋아질 것이다, 호재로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과거 데이터를 보면은 이게 악재가 됐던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이 금리 인하, 어, 이 악재로 반영이 될 때, 그때는 언제입니까?
사실상 우리가 맥락을 저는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 인하라고 하는 걸 왜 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경기가 나쁘니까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데, 금리 고용이 경기가 나쁜 것보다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가 더 크다고 생각한다면 증시는 반등할 겁니다.
음,
그러면 여기에서 핵심 본질은 경기가 나쁜 걸 대비해서 시장이 이 경기가 나쁜 거를 회복시킬 수 있어 할 수 있을 그 기대를 턴시킬 수 있을 정도의 금리 인하와 재정 정책이 나와준다면 턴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금리 인하가 호재일 때와 아닐 때의 핵심은 사실상 이걸 해석하는 시장의 흐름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인지를 하느냐 했을 때는 이 년물 금리랑 십 년물 금리랑 금 가격들의 움직임들을 바라보면 그래도 시장의 생각을 읽어낼 수가 있기도 합니다. 이 내용은 제 책 이 부 내용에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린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긴 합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유동성 방향, 이게 계속 증가할 것이냐 줄어들 것이냐, 이것도 좀 우리가 미리 캐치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상당히 좀 투자에 한 발 빠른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사실상 제가 유동성의 중요한 포인트로 보는 거는 금리가 맞습니다. 특히나 채권금리 위주로 바라보고 있고 이 년물과 십 년물 금리를 바라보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유동성의 방향성으로 체크하는 것들은 금가격도 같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금리들이 다 하락하는데 금가격이 상승을 해버린다. 아, 그러면 시장이 지금 읽고 있는 것들은 유동성이 확장되려고 하는구나. 요런 식으로 읽고 있고, 아니면 지금 실제로 세부적인 데이터들, 뭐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지급준비금 이런 것들 데이터도 바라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는 있으나, 저는 시장의 해석이 가장 중요하고 이 유동성 해석은 진짜 하루라도 틀려버리면 폭락 맞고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표들을 통해서 추세를 정하는 건 괜찮습니다.
네.
네, 근데 지표는 이 년물과 십 년물 금가격 보고 유동성의 방향성들은 체크를 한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우리 한국 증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좀 고민이 되는 지점이 환율이에요. 지금 우리 천사백삼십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이, 이거 계속 이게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인될 만한 요소가 될까?
네네.
뭐 여러 가지 불안한 마음들이 있거든요.
네.
이 환율, 한국 증시에 미치는 변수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최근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 했을 때 미국에 있는 십 년물 국채금리의 차이에 대해서 좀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거 그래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와 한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의 격차를 나타낸 거고, 위에 보이시는 이런 점들은 이 격차에 따랐을 때 원달러 환율에 대한 추이들을 나타냅니다. 지금은 한국의 십 년물과 미국의 금, 지금은 미국의 십 년물과 한국의 금리 차이가 일 점 일 배 수준이, 어, 일 점 일 정도이기 때문에 원래 적정 value는 천삼백팔십 원 정도가 적정 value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물론 이 변동성의 핵심 포인트가 국내 투자자의 해외 투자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원화 유출이 나온다면 변동성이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그렇다고 쳐더라도 지금 원화 약세 같은 경우에는 꽤 과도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실질 실효 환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우리 미, 한국 입장에서 최근까지 관세나 이런 것들에서 중요하게 키 플레이어가 일본이랑 대만들이 있었는데, 일본과 대만에서는 지금 약세 기조로 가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한국 원차 강세로 가게 되면 수출 경쟁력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최근의 흐름들은 이 실질 실효 환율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향후에 일본과 대만에서 강세 흐름이 나온다면 한국도 강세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강세 흐름들이 나올 때 지금 적정 value 값으로 빠르게 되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저의 생각하는 관점이긴 합니다.
네. 근데 여기에 우리 이번에 이제 미중, 아, 우리 한미 관세 협상 이 결과로 이제 매년 이백억 달러 정도 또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것이 미칠 영향은 없을까요?
그 부분도 존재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우려를 했었다라면 이번에 그런 이슈가 나왔을 때 환율 쪽이나 금리 쪽에서 변동성이 크게 보였어야 됐던 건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였던 게 에이펙 회의 전날 때 원화가 독특하게 강세가 되었던 흐름들은 보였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그 이후에 막 원화가 미친 듯이 약세가 되거나 그런 모습들은 안 보여서 아직은 시장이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생각한다라고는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렇다면 우리가 과거 생각하면 우리 적정 환율이 천백 원 아니야? 천백 원대, 천이백 원 아니야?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는 좀 뉴노멀, 이젠 천삼백 원대, 그 천삼백팔십 원대가 적정 환율이라고 보시는 거군요.
네. 네. 제가 바라보기에는 싸다라고 하면 천삼백삼십 원, 근데 천삼백칠십 원 이하로 내려오면 저는 달러로 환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요즘 일어나는 세계적 현상이 중국도 증시가 많이 오르고 있고 유럽도 오르고 미국도 오르고 우리도 오르고 다 올라요. 네. 근데 문제는 경기가 안 좋아.
네.
중국도 디플레이션 걱정하는 상황이고 유럽도 상당히 경기가 안 좋다라는 이슈가 불거지고 있고 우리도 뭐 걱정이 많죠. 그럼에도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현상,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사실 경기와 주가를 전 좀 따로 떼고 보는 입장이어서 사실상 저는 이번에 증시를 바라볼 때도 걱정하는 부분들이 오히려 이번에 미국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 금리 인상을 할 수가 있고 유동성을 빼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오히려 경기가 좋을 때 주가가 폭락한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의 증시가 움직였던 핵심 본질을 바라보게 되면 지금은 펀더멘탈 요인에 의해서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유동성 요인에 의해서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나 뭐 중국과 한국 뭐 몇몇 기업들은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주가에 움직였던 흐름들에 대해서 바라보면 어, 그 경기가 좋다라고 해서 주가가 완전히 좋아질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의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이제 순환매장이라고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막 이 섹터들이 순환매로 오르고 뭐 이러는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어, 이것도 미리 어떤 지표를 통해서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옛날에 제가 테마주 같은 것들을 매매를 할 때 어느 정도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어, 지금 시장에서 관심도가 있을 수 있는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을 따로 그룹을 해보게 되면 그룹들이 한 여섯 개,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뉴스들을 바라보면 어떤 테마가 올라갈 수 있겠다 정도는 어느 정도는 줄여낼 수가 있고 거기서 테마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하려면 주가의 움직임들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일반 투자자가 따라하기에는 매우 어렵다라고 바라봐서 그냥 주가가 눌려있는 것들을 사고 기다리는 게 훨씬 더 타당하지 않나라고 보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 지금 아무래도 시장의 주도주는 그 사실 챗지피티가 나오고 나면서부터 계속 에이아이 열풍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어떻습니까? 이 반도체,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지금 새로운 목표가들이 막 쏟아지고 있고, 그런데 이것을 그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뭐 이 valuation에 대한 또 이슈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시장에서 그게 오히려 매물로 나오기도 하고, 어떻게 보세요?
네.
적정 value를?
네, 우선 적정 value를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핵심 포인트가 원래는 과거에 있었던 평균적인 multiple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서 value를 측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피이알이 아니라 뭐 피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가는데 지금 증권사에서 추정하는 value chain 그 가격들을 바라보게 되면 과거에 높았었던 value 값을 가지고 와서 지금 어 이거 차트 이건 보여지지 않습니다. 네. 과거에 있었던 value 값을 가지고 와서 적용을 했을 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가 뭐 팔십만 원까지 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으로 바라본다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것 맞고, 미국에 있는 빅테크 같은 경우에는 실적 추정을 했을 때 지금의 구간에서 실적이 오에서 십 퍼센트만 상승을 하더라도 비싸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가정치가 향후에 빅테크들의 이익 성장이 십 퍼센트씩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홀딩이고, 근데 오 퍼센트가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매도를 외쳐야 됩니다. 실적 성장이. 네, 요렇게 바라보는 게 제 가망, 네, 제 전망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지금 중국 경기가 안 좋아요.
네.
요번에 이제 물론 시진핑 주석이 경주에 오고 우리 한중 정상회담이 있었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도 관련 뭐 테마주들, 뭐 엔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좋은 반응이 있었긴 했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이 중국 경기가 좋아야 한국 경기가 좋고 중국이 나빠지면 우리도 나빠진다. 우리가 아무래도 중간재 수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논리, 이거 아직도 유효하다고 봐야 될까요?
네. 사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중국에 대한 수입 의존, 어, 그, 한국이 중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도 좀 높았다 보니까 중국에서의 좋으면 뭐 한국도 이거에 대해 수혜를 본다, 이런 관점들은 꽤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도 충분히 낮아진 상태이고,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멘텀들도 그런 포인트에 의해서 상승하는 것들도 아닐 뿐더러 지금 관련 종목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의 시가총액 자체도 지금 어느 정도 낮기 때문에 물론 개별 종목 섹터에서 들어간다면 충분히 아웃퍼폼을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이라고 보고, 근데 저같이 매크로를 바라보는 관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핵심적인 투자 인사이트로, 투자, 투자 의사결정으로서 작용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어떤 거를 주로 투자, 아, 더 강하게 올라갈 거야?
네.
아니야, 이제 좀 조정이 나올 거야? 아니야, 하락으로 갈 거야?
네.
이거에 대한 그 매크로 지표 가장 우선시해서 보는 게 어떤 거죠?
어, 당연히 실적도 당연히 바라보기 때문에 실적도 당연히 바-, 네, 기업에 대한 실적도 당연히 바라보고, multiple 측면에서 바라볼 때는 지금 주가가 진짜 왜 움직이는지를 제일 먼저 봅니다.
기업 실적.
그러니까 매일마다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증시가 왜 움직이고 있느냐를 바라보는 게 본질인데, 최근까지의 흐름은 그게 유동성이었기 때문에 금리를 바라보는 것뿐인 거고, 만약에 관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좀 흔들렸다라고 하면 바로 관세를 바라봐야 되고 그런 식의 관점입니다.
음,
그리고 이런 거 바라볼 때 너무나도 중요한 게, 여기에서 부채가 증가하는 게 축소가 된다는 시그널들이 보이려면 대부분 이 구간들이 긴축이라고 하는 시그널들이고, 그래서 물가라고 하는 지표를 바라보기 때문에 사실상 물가의 상승 트리거가, 어, 금리 상승으로 연결되거나 하면 이때를 조금 주의하는 포인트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자, 이제 물론 이티에프 투자를 주로 하시긴 합니다만 잘 골라야 되는 게, 왜냐하면 지금 오르는 것만 오르는 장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도주 중심에 내가 편입이 돼 있지 않으면 이게 완전히 소외를 받는, 어떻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잘 봐서 핵심주에다가 몰빵? <laughs> 이, 이걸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티에프 투자를 할 경우에는 어떻게 봐야 돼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지금 매크로 환경으로 바라봤을 때는 중소형주가 올라올 수 있는 모멘텀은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딱히 안 보이고 하반기쯤에는 진짜로 미국 경기가 살아나면서 회복할 지점들은 보입니다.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왜냐면 지금은 경기가 나쁜 환경이고 고금리도 어느 정도 금리가 한국이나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금리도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어, 경기가 좋아질 거냐? 그 관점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점. 근데 내년 하반기 때 미국 경기가 많이 좋아진다라고 하면 이때부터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서 고평가받았던 빅테크들은 떨어지게 되고 이때 소외받았던 자산들이 아웃퍼폼할 가능성들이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까지는 빅, 그 큰 우량주 위주로 담아가되 내년에 적어도 금리가 어느 정도 상승하면서 경기도 좋아질 게 보인다면 그때는 그래도 중소형 섹터가 한 번은 튈 수가 있다라고 바라보고 혹여나 긴축이 너무 세진다 하면 다 빠질 겁니다. 근데 그 정도로 세질 거라고는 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조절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그 중, 주요 대형주들 중심 이것을 통해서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네.
여기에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은 아직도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바라봅니다.
음, 거기에서 이제 중소형주로 온기가 좀 퍼져나가기까지는 적어도 내년 상반기는 돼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내년 상반기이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다 멀진 않습니다.
어, 그게 보통 선반영이 되니까.
네. 네네. 그래서 멀진 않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을 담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괜찮다고도 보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종목에다가 비중을 많이 둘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저는 아직은 빅테크의 랠리에 조금 더 타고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미국은 빅테크 중심, 그 다음에 한국은 그 대형주, 어, 지수 관련주들, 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개인 투자자들이 매크로 지표를 이렇게 좀 보면서 하시는 경우 많이 있는데 실수하는 경우도 좀 있다고 해요.
네. 아, 맞습니다.
보통 어떤 때 많이 실수를 하나요?
사실 매크로라고 하는 소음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본질이 대응 가능한 악재가 있고 대응이 불가능한 악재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대응 가능한 악재들은 사실상 이건 악재가 아닙니다. 뭐 근데 대응 불가능한 악재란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금리를 내리기만 하면 문제가 해소가 되는데 금리를 못 내리는 게 딜레마인 겁니다. 왜냐?
네.
그러면 물가가 상승을 해서 요런 식의 상충되는 조건들이 발생을 할 때는 주가가 조정폭이 많이 올 수가 있지만 사람들이 아마도 매크로를 보는 사람들은 요런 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들, 지금 경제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거를 해석 가능한 악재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소음이 조금 커지고 조금 흔들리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매크로를 하시겠다면, 깊게 하시겠다면 경제학적 명제들도 꽤 흡습득을 한 상태에서 매크로를 해야 되는 게 핵심이고, 그게 모르겠다면 그냥 multiple과 실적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매크로 판단할 때 이게 노이즈다. 아, 이거는 정말 의미 있는 반전 신호다.
네. 네네. 네네.
이런 걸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죠?
사실상 그거를 분석을 하려면 경험이 필요하기도 하고 과거에 대한 역사들을 조금 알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과거에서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과거의 역사에서 이럴 때 어떻게 대응해 왔는지를 알게 되면, 아, 지금은 과거에 있었던 천구백칠십 년대의 역사랑 똑같네, 이천십 년도의 역사랑 똑같네 하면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할지가 보이고 대응 방법이 보인다면 해결책도 보입니다. 그러면 증시가 생각보다 조금만 조정을 주지 크게 조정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하겠다라고 한다면 가장 추천하는 거는 과거 역사에 대해서 지금까지의 흐름들을 다 읽어보는 것.
음.
두 번째로는 지금 증시가 어떤 이슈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지. 왜냐하면 어떤 이슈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지를 알아야지 과거에 어떤 시기인지를 파악을 해서 공부를 할 거니까 지금 주목하고 있는 걸 찾고 과거 역사를 통해서 공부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지금 시장 아직은 이제 강세장이 더 이어질 수 있다. 아직은 버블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매크로 지표를 보더라도 그렇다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에이아이 버블이 됐든 어쨌든 이 금융시장에 버블이 가득 찼을 때 그 버블에 이, 아, 터질 것이다. 이 신호를 우리가 뭘로 알 수 있을까요?
사실상 어, 에이아이 설비 CAPEX가 감소한다라고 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면 에이아이 CAPEX가 감소를 하려면 어떤 지표가 보여야 되는가라고 한번 고민을 해본다면 에이아이를 통해서 돈을 못 번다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것들이 줄어든다는 것들이 보이면 위기가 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조금 학술적인 개념이기도 한데 지금 에이아이 투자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공부를 시켜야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이게 아직도 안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 정도까지 투자를 했을 때 여기까지 공부 학습이 될 거야, 그런 게 끝이 보인다면, 근데 성능의 끝이 보이는 그런 지점들이 온다면 이때는 투자에 대한 한계치가 보이다 보니까 여기에서도 CAPEX가 상승할 수 있는 게 한도가 정해져 버립니다. 여기에서도 한 번쯤은 크게 흔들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 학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추론 시장이랑 학습 시장을 바라봤을 때, 아, 여기까지만 이 정도 투입하면 여기까지 올라가겠다. 이게 명확하게 보이는 학술적 근거가 보인다면 어, 목표 주가가 정해지기 때문에 버블이 못 올라갑니다. 그 두 번째로는 나머지 소프트웨어 기업에서 돈을 못 벌게 된다면 생각보다 크게 투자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투자를 못 하다 보니까 주가가 조정을 줬다가 올라갈 겁니다.
네.
이런 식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천, 내년도부터는 이제 엔비디아에서 루빈 웰치 발표가 됐는데 이게 전력 소모가 생각보다 엄청 심합니다. 그러면 이 전력 소모를 커버를 치려면 지금 이걸 해결하기 위한 기술력들도 개발이 돼야 되는데 이런 기술력들이 개발이 안 되거나 또는 전력이 부족하다는 이슈들이 나온다면 생각보다 병목으로 인해 가지고 또 지연이 될 수도 있다.
네.
근데 결국에는 조정이지 방향성은 상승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관점으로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 그런 어떤 버블 지표들이 나온다 하, 나오고 그것으로 인해서 장이 급락장이나 폭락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건 일시적이고 그 다음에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될 것이다로 보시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만약에 지금 에이아이 투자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걱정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게 글로벌적으로 완전히 다 퍼졌느냐, 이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뭔가 어, 침투율이 매우 강해졌느냐 했을 때는 어, 침투율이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로 전국으로 다 깔리거나 한다면 어, 개인적으로는 좀 위기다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까지의 실적을 바라봤을 때는 비싸다라고 하냐라고 했을 때는 약간의 고평가 수준이지, 그리고 지금은 물가도 상승하는 국면입니다. 물가가 상승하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국면에서는 기업들의 실적도 명목적으로 이피에스가 오 퍼센트씩 계속 상승합니다.
음,
그래서 물가 화폐 가치 하락도 고려를 한다면 실적도 워낙 안 나오더라도 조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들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뭐 비싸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네. 근데 나중에 그 버블이 차서 터졌을 때 그때도 그게 버블이기보다는 일시적인 그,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퍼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일시적인 어떤 큰 조정으로 본다.
네. 네. 네네.
이걸로 이해가 되네요.
혹시나 가장 악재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있다면 지금 이런 우려가 있는데, 엔비디아 입장에서 이 수주를 뭐 다른 뭐 오픈에이아이한테 주고 이 오픈에이아이가 다시 엔비디아한테 주고 이렇게 자전거래 형식으로 지금 실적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거는 초대형 버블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렇게 자전거래 형식으로 매출 구조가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구조에서는 그러면 건강한 조정이지, 건강한 상승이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까지의 주가 가지고는 아니지만 지금으로부터 뭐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더 상승을 했다가 물론 터진다면 어, 네, 버블은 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관점만 바라본다면 하락하더라도 최대폭은 저는 최대폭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근데 십오 퍼센트 정도, 네, 지수 기준으로 네, 봅니다.
음, 지수 기준으로. 음, 근데 말씀하신 대로 나중에 뭐 많이 올라서 버블이 터졌을 때는 과거 닷컴 버블처럼 뭐 엄청난 폭락이 올 거라고 보시나요?
네. 네. 그 정도까지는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오려면 사람들이 판단을 하기에 요게 싸다라고 하는 지점을 몰라야 됩니다.
음.
모르니까 얼마나 하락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폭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바라보기에 이쯤까지 떨어지면 싸다라고 하는 관점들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주가가 떨어질 때 야 이건 싼데 매수하자라는 관점이 될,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폭락은 크지 않을 것이고 많이 하락한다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레버리지 청산이 일어나면서 하락한다면 뭐 일시적 투매로 인해 가지고 뭐 하락하는 폭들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있다면 주워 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잘 이 영상 보신 분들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주식의 코드님과 함께 했고요. 오늘 좋은 인사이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